반갑습니다. 부동산 이박사입니다. 오늘은 잘 지어진 멋진 전원주택, 시골 전원의 풍경과 대형 저수지가 인근에 있고 인근 도시와의 접근성이 좋은 멋진 전원주택 소개합니다. 경매번호 2022 타경 6610 주택입니다. 토지 186평, 건물 60평, 건물이 대형입니다. 감정가 6억 6,700, 64% 4억 2,700. 괜찮죠? 건물은 지상 1층 주차장으로 이용되고 실제로는 거의 지하입니다. 지상 2층이 1층입니다. 40평, 지상 3층은 2층이죠. 20평. 철근 콘크리트 칼라 강판 지붕 건물입니다. 석재 타일로 마감되었고 토지 공시지가는 32만원, 개별 주택 공시가격은 2억 4,500. 지적도를 살펴보면 붉은색 점선 부분이 186평 대지입니다. 여기에 건물이 2, 3층으로 지어져 있고 지상 1층은 주차장입니다. 노란색 부분이 도로입니다. 여기 도로가 잘 접혀져 있죠. 여기 지상 1층에는 주차장에는 이렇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 지역은 전체적으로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지목은 임야이나 현재는 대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 이쪽 아래 부분이 도로가 되겠죠. 도로에서 이렇게 접근이 가능하고 차량은 4대 정도 충분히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출입구는 이쪽입니다. 왼쪽 계단을 이용하여 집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물건지의 위치를 확인해 보면 여기입니다. 여기가 경남도청입니다. 경남도청에서는 약 20분 정도 차량으로 소요됩니다. 오른쪽에는 진영입니다. 진영에서는 15분 정도 하면 갈 수 있습니다. 여기 산악지형인데 이 산을 넘으면 여기가 창원 북면입니다. 아래쪽 이 도로가 북창원 IC, 여기 동창원 IC, 여기 진영휴게소, 진례 IC입니다. 조금 눈여겨봐야 할 도로로 여기 창원 동읍에서 연결되는 창원 본강까지 북지도 30호선 도로입니다. 이 도로는 2023년 2월 새로 개통되었습니다. 이 도로 개통으로 인하여 본강이나 이쪽 지역 창녕, 밀양으로 교통이 많이 편리해졌습니다. 물건지가 여기죠. 전면에 대형 저수지, 주남 저수지가 여기 있습니다. 물건지는 석산마을에 위치하고 있고 뒤쪽으로 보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국지도 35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물건지가 여기입니다. 여기가 앞에가 2차선 국도입니다. 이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물건지로 올라가는 도로는 약간 경사가 있습니다. 주위에도 다수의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우측이 물건지 건물입니다. 물건의 기본 정보를 보면 2022 타경 6610 주택입니다. 소재지는 의창구 동읍 석산리 476-19번지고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186평, 건물은 60평 정도, 감정가는 6억 6,700, 현재 64% 4억 2,700, 1차, 2차, 3차 64%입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12월 15일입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면 감정평가 시점이 2023년 2월 10일입니다. 그래서 현재와 큰 차이가 없다고 보입니다. 토지, 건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은 현재 이 누구가 되어 있는데 현재 권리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 토지 등기부 현황을 보면 사천수산협동조합이 말소 기준 권리죠. 나머지는 다 소멸입니다. 이 물건은 도로 사정이 괜찮고 접근성이 양호합니다. 시골의 전원 풍경과 잘 조화되고 뒤쪽의 전원단지 계획도 있어 조망도 양호한 편입니다. 항상 좋은 물건만 소개하려고 노력하는 부동산 이박사입니다. 추가 정보는 연락 바랍니다. 계속하여 경매 정보나 부동산 개발 이슈를 시청하시려면 구독 알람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Take it out, take it out. I can me. One, tell you, one.